아니, 근데 이제 물론 이제 이게 다 조건에 모든 에너지를 집중한, 집중한 문제지, 다 조건에. 뭐 가랑 나야 뭐 어차피 뭐, 그지. 딱 보면 아는 거니까. 뭐 역함수가 있어? 일 대일 대응이겠지. 뭐 네 개, 네 개니까 일 대일 대응 가능하지. 에프 육이 삼이 아니야? 오케이. 뭐. 자, 근데 이제 다의 모든 에너지를 집중했는데 이에프에이가 F circle F inverse A다. 근데 F랑 F inverse 서로 역함수끼리 합성하면 우리는 알지, 항등함수인 거, 그지? 그래서 우리가 저걸 보고 이 조건을 보고 이렇게, 이렇게 생각한다고. 아, 이에프에이가 A인 A가 두 개야? 근데 이제 에프 육은 삼이 아니라고 그랬거든. 그러니까 에프에이가 이분의 A인 거니까, 그지? 에프에이가 이분의 A인 거니까 뭐 에프이가 일인 거고 에프사가 이인 거고 에프육이 삼인 거고 에프팔이 사인 건데 넷 중에 얘는 에프육이 삼이 아니라고 해놨으니까 그럼 셋 중에 둘은 성립하고 둘은 안 된다, 아, 하나는 안 된다는 얘기잖아. 근데 뭐가 되고 뭐가 안 되냐고. 그게 문제인 거잖아. 성훈아, 골랐니? 못 골랐어? 아, 그러니까 이게 그냥 여기까지 딱 생각하고 끝나면 이게 문제가 안 풀리는 건데 어디에 페이크가 있는 거냐면 이거 잘 봐야 돼. 이거를 봐봐. F, F inverse A잖아. 그럼 이 A에 조건이 있어. 뭐냐면 F 인버스의 정의역의 원소여야 돼. F 인버스가 정의역으로 가질 수 없는 숫자가 저기에 들어갈 수 있니 없니? F 인버스는 Y에서 X로의 함수지. 참, 저 A에 들어갈 수 있는 숫자는 일, 이, 삼, 사야. 그치? 그러니까 A는 일, 이, 삼, 사 중에 하나여야 돼. 그러니까 여기가 조건이 있어. F inverse, F 인버스의 정의역의 원소라는 조건이 붙는 거야. 그러니까 여기가 A는 가능한 숫자가 일, 이, 삼, 사밖에 없다는 거야. 근데 뭐 사실 에프에이가 이분의 이라고 해놨으니까 사실 구조적으로 일, 삼은 또 안 되지. 왜? F는 이, 사, 육, 팔만 원, 그걸, 그걸로 가지니까. 그러니까 그냥 이랑 사야, 이랑 사. A가 될 수 있는 숫자가. 일, 이, 삼, 사 중에서 또 얘도 만족하는 거는, 근데 이걸 만족하려면 A가 F의 정의역의 원소여야 되는 거니까. 그래서 그냥 이거야. 이거고, 이거고, 얘는 삼이 아니니까 이거야. 이거, 이거야.
어, 이게 되니? 이거 되게 쿨하게 지나가잖아. <laughs> 뭐 생각지도 못한 포인트로 치고 들어가서 그냥 쿨하게 지나가 버리지. 어, 우리 좀 이거는 좀 해야 돼. 생각할 수 있어야 돼, 이런 거, 그지? 야, 원래 있는 거야. 세상에 있는 문제야. 뭐 숭실고 이천이십 년도 코로나 시기에 숭실고 선생님이 뭐 코로나에 걸려가지고 누워서 세상에 또 있지도 않았던 걸 생각하고 그런 거 아니잖아, 그지? 어.